네, 이 사주를 해설합니다. 이 사주는 갑진년에 태어나서 무진월, 계축일, 시는 필명이라서 모릅니다. 여섯 자 삼 주만 가지고 해설해 봅니다. 이 사람은 건명 남자인데 그 연기자 김승환 씨라고 어, 다들 아실 겁니다. 그 뭐 영화배우도 하고 탤런트도 하고 그런 사람인데, 이 사람이 이제 계수 일주로 태어나서 진월에 축시, 축일에 태어났는데, 여기 이제 여섯 자 중에는 여기서 이제 화라는 글자가 배우자인데 이제 배우자가 없습니다. 예, 그리고 목이 하나, 토가 네 개, 예, 금이 없고 수가 하나, 토가 네 개나 된다는 것이 큰 문제입니다. 이게 이제 토가 네 개나 되면은 이장이 문제다, 피부가 문제다, 이제 토생금하니까 이제 대장도 문제다, 호흡기나. 예, 근데 이분이 지금 인터넷 뜨는 거 보니까 대장암을 어, 크게 얻어가지고 지금 많이 치료가 됐다고 그러네요. 근데 지금 요 오십일 대운이 많이 나빠요. 오십일 대운이 진술충, 진술충 하니까 직장이 깨진다, 직업이 깨진다, 간무, 간무국 하니까 또 직업이 깨진다. 예, 그리고 건강이 문제다. 이 상관이 건강이라서 문제예요. 그래서 토가 여섯 자 중에서 세 개, 네 개 각입니다. 여기 이제 시는 어떤 글자인지를 모르는데, 그래서 이 갑, 갑술년이 몹시 나쁘다. 또 작년에 무술이에요. 작년에 무술이니까 진술중 또 진술충 했다. 예. 그래서 상당히 작년에도 문제가 됐는데, 이 사람이 어쨌든 치료를 이제 고비는 넘어가고 이제 많이 좋아졌다고 하는데 천만 다행입니다. 언제 의술이 좋으니까. 그래서 이분이 이제 그동안에 금수운을 이십 년 살아왔어요. 운이 상당히 이제 좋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스물한, 서른한 살 때부터 이십 년이 지금 금년에 오십여섯 살, 예, 이십 년이 상당히 이제 운이 좋았다고 하니까 그 이십 년 동안 활약을 많이 해서 이제 팬들도 많이 생기고 이제 국민들한테 많이 각인을 시켜서 이름만 대면 많이 압니다. 에, 저 같은 사람은 이름 대도 잘 모르고 얼굴을 보면 아, 저 사람인가 이렇게 이해를 할 수밖에 없는데, 예, 그래서 운이 대체로 좋았다. 근데 오십일 이 대운 십 년짜리가 몹시 나쁘다. 그래서 이거를 잘 넘겨야 되는데 어쨌든 고비는 넘어가서 잘 치료를 받고 있다. 근데 이 사람이 담배를 하루에 몇 갑씩 피고 술을 매일같이 먹었답니다. 그 연예인들이 또 그런 경우가 많이 있어서 연예인들이 오히려 건강이 나쁘고 명이 짧은 경우가 많이 있어요. 예, 뭐 여러 가지 출연하다 보니까 그렇게 되고, 또 식사가 제때제때 못하고, 그래서 이는 사주가 상당히 문제가 되는데 운에서까지 문제가 돼서 그렇다. 근데 이제 육십한 살 때부터는 다시 운이 좋은 쪽으로 갑니다. 그래서 이거 오십 대 이게 십 년짜리 운이 문제예요. 이것만 거뜬히 넘어가면은 노후는 다시 좋다. 이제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근데 또 한 가지 문제는 이 갑진이라는 것이 백호입니다. 무진이라는 것이 백호입니다. 이 계축이라는 것이 백호입니다. 이 백호를 세 가지, 세 기둥을 가진 것도 드문 케이스예요. 이건 백호라는 거는 큰 병을 얻는다, 큰 수술을 한다, 크게 피를 본다. 특히나, 특히나 이제 일, 일주가 있는 거는 이제 부부 중에 그럴 수가 있다고 그러는 거예요. 근데 여기는 조상도 그렇지, 부모 형제도 그렇지, 부부도 그러니까 어, 상당히 백호가 세 가지 가졌으니까 항상 조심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언제나 사고사도 조심하고, 어, 언제나 건강을 조심해야 된다는 얘기인데, 에, 이 사주가 맞는다고 하면은, 한다고 하면 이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예. 예, 육십사 년 오월 사일로 나오는 거 보니까 맞는 것 같은데, 어쨌든 그래서 지금은 술, 담배를 일절 안 하고, 누구나 그렇게 한번 큰 데미지를 입으면은 이제 새로운 전기가 되는 건데, 그렇지 않고는 쉽게가 안 되는 거예요. 예, 목숨을 담보로 했을 때 정신을 차리는 거죠. 그래서 제 인생을 사는 건데, 항상 이 얘기하지만 전국적으로 나이가 많건 적던 남, 남녀를 불문하고 그 음주로 인해서 술로 인해서 가정, 몸, 건강 망가진 사람 수도 없습니다. 옛날이나 지금이나 앞으로나 세계 어느 나라라 가든. 그래서 참 음주라는 것이 참말로 문제입니다. 아, 요즘에는 여자, 여자들도 술, 담배를 많이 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그래서 오히려 나이 많이 먹은 사람들은 끊는 경우가 많고, 자꾸로 그게 밑에 내려가서 대학생, 고등학생, 중학생까지 심지어 내려간다고 그러는데, 그게 사회적인 문제가 되는 거죠. 예, 그리고 또 내년부터는 또 다소 나아지고, 어, 경자 신축이 많이 나아집니다. 그래서 어쨌든 고비는 잘 넘었으니까 천만다행이고, 예, 이십 년 동안 운이 좋게 잘 오다가, 그러니까 이제 운이 좋은지, 좋으니까 항상 잘 나갈 줄 알았죠. 항상 몸이 건강할 줄 알았죠. 모든 기계도 부속을 오래 쓰면 다 달고 새로 고체, 교체를 해주는 겁니다. 근데 이 사람도 이십 년 동안 그렇게 내장을 자기 육체를 써먹었으니 고장 날 때가 된 거죠. 예. 간이란 것이 에, 휴식 시간을 줘야 되고, 한번 술 먹었으면 며칠 휴식 시간을 줘야 하고 회복하고, 근데 매일같이 술을 달고 살았고 매일같이 담배를 몇 갑씩 피웠다니, 이거 건강이 이상하지 않으면 오히려 이상한 거죠. 그래서 참 에, 그런 식으로 건강이 많이 망가졌는데 그걸로 인해서 오히려 지금은 많이 좋아졌다. 가족관계도 자식관계, 결혼도 늦게 해가지고 자식을 늦게 줬다 그럽니다. 자식을 마흔네 살에서 주었다 하니 아니 손자빨 같은 자식을 두었는데 얼마나 귀엽겠어요. 예, 부인도 나이 차이가 나고, 그러니까 가족을 위해서라도 자기가 오래 살아줘야 되겠죠. 애들도 키우고 또 부인이 또 혼자 되면 안 되니까. 예, 그래서 이 사주는 그렇게 썩 좋은 사주라고 볼 수가 없고, 단지 운이 그동안에 받쳐주었다. 오십 대를 잘 넘겨야 된다. 어, 이렇게 해설합니다. 여기까지입니다.